자, 오늘 주제는 오월은 가정의 달, 가족끼리 왜 이래?
아, 좋습니다.
아, 그게
예.
오늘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주제가 형제 자매끼리 애정 표현.
네. 네네. 아, 이거는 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
네?
카톡방도 안 해요.
예.
예. 얘기 자체를 안 합니다.
네.
형제는 사랑해?
아,
표현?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근데 반대로 침착맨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저 남매인데 저도 안 합니다.
어.
어.
안 하는데 하면 좋다는 주의예요.
그러면 여동생한테 애정 표현 전혀 안.
안 합니다. 죽이네 살리네.
아, 예, 남매끼리.
아, 여동생한테
예.
예, 현실 남매. 예, 예.
서로.
살아있는지만 확인해도 그건 애정 표시예요.
그래도 보고 싶거나 궁금하고
안 보고 싶어요.
그런 건 아니에요.
사이가 나쁜 건 아닌데.
아, 전혀 집안은 축제 분위기지만 그 동생이나 형의 자식은 보고 싶어요.
아, 네네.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러다가 갑자기 큰아빠, 아빠 바꿔줄게요. 야, 됐어 임마. 야, 야, 됐어.
아.
끊어. 야, 끊어, 끊어. 끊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창작물 그런 데서도 형 사랑해라는 단어는 못 봤어요. 그런 대사.
<laughs> 정말 야 와닿는다.
누나 사랑해 봤어 없어요.
맞아.
언니 사랑해 많잖아.
없네. 어, 맞아 맞아. 자매들만 있는데도
자매들은 좀 많이 울고 막 그런다면서요. 뭐 언니 이 지경 됐는데 막 그러면.
그러면 정말 울기도 해요. 힘든
음.
어.
얘기, 어디서 못하는 얘기.
부둥, 부둥켜 안고요? 꺼이꺼이?
아, 동생 앞에서 울지도 않고요.
어, 그럼요.
우는 건 지는 거예요, 그죠?
<laughs> 예. 동생 군대 갔을 때도 면회 한 번 안 갔어요.
저도.
아, 근데 자매들 <laughs> 정말 똑같구나.
아.
동생이 안 오더라고, 면회를.
그 저는 궁금한 게 이게 과연 남녀의 문제인지 아니면 세대의 문제인지가 궁금해요.
예.
그러면
아, 어.
최근에.
그래.
여러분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물어보겠습니다.
형의 날
오, 이건 진짜
예.
있어야 돼요, 진짜.
궁금하다.
예.
아니, 여러분께서도 지금 의견이 나뉘고 있네요.
음.
당연히 필요하죠 하는 분도 계시고.
그쵸. 음.
우리끼리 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거든요.
네.
홀수로 전화를 해가지고 많은 쪽으로 그냥 결론 냅시다.
아, 네. 이 대 일로 나오면? 음.
안녕하세요.
어.
어.
어, 반갑습니다.
<laughs> 형제 관계를 여쭤봐도 될까요?
예.
두 살 아래 남자애.
응.
음.
어, 남자 애라고 하는 거 보니까 사이가 좀 서먹서먹한 것 같은데.
<laughs> 남매 간의 애정 표현합니까?
전혀 안 하죠.
아.
아니, 동생이 뭐 원하는 대학을 못 간다든지 그래서 좌절하고 힘들 때 남매로서 애정 표현 한 적이 없어요?
약간 뭐 예를 들어서 일이 잘 안 풀리면
음. 누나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 힘내 이렇게.
꼴 좋다 약간 이런 식으로.
꼴 좋다.
<laughs>
근데 보통 이래. 보통 이래요.
아니, 꼴 좋, 꼴 좋다가 뭐야?
어. 꼴 좋다.
그 막번 위로하면 더 슬퍼지니까.
아, 오히려 정말
아,
스러우니까.
현실 남매입니다.
아.
예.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은 있죠? 뭐 당연히.
그쵸. 원래 그렇잖아요. 저는 욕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 욕하면 짜증나는 거.
아, 그렇죠.
음, 좋네요.
뭐 현실적이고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예.
침착맨님 팬이에요.
아, 침착맨.
네.
네.
내 팬이 아니구나. 굉장히 얘기 말 많이 했는데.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시고. 예.
그래, 저 앞으로 이제 이런 데 나오지 마.
고맙습니다.
이런 상황.
내 팬들은 어디 간 거야, 다.
<laughs> 예.